지구촌 물 문제를 해결하고 물과 물산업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한 전시와 포럼 등이 다양하게 열릴 예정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강인 낙동강을 품고 있으며 우리나라 최초의 대규모 물산업 육성 프로젝트인 국가물산업 클러스터를 조성 중인 대구 경북에서 열리는 KIWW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물 이벤트로 성장해 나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대한민국 국제물주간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대구에 계시는 동안 즐겁고 행복하고 알찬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대영입니다. 저희는 38년의 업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많은 특허와 기술 인증으로 400여 곳의 현장에 시공을 하였으며 여러 현장의 통합, 관련 기관의 연계를 고객 니즈에 맞춰 다양한 내용으로 설계, 시공, 유지 및 위탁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의 핵심 기술은 첫 번째로 현장의 영상, 음향, 제어, 계측 등의 데이터를 통합 전송하는 하드웨어와 표출하는 소프트웨어를 직접 개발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로는 다양한 현장과의 연계, 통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 장점을 토대로 무인 자동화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럼 잠시 저희 시스템을 간단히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양배수장, 중계펌프장, 정수장, 완충저류시설, 인공습지 등 관리를 필요로 하는 곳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물은 사용자의 관리에 따라 소중한 자원이 되기도 하며 재난재해의 근원이 되기도 합니다. 소중한 물 소중하게 관리하여 국가의 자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동감 넘치는 현장 뉴스, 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방송, 뉴스.